당신은 지금 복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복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복을 찾아 헤맵니다. 절에 가고 기도하고 소원을 빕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맞이하는 것이다. 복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그리고 복이 오기 전 당신의 몸과 마음은 먼저 그것을 감지합니다. 마치 비가 오기 전 공기가 달라지듯이 복이 다가올 때도 삶에는 분명한 변화가 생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복이 들어오기 직전 반드시 나타나는 다섯 가지 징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이천오백 년간 검증된 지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복을 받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한 신호들입니다. 지금 당신도 이 신호들을 경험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른다면 복은 당신 곁을 그냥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징조, 갑자기 잠이 달라진다. 복이 오기 전 가장 먼저 변하는 것은 수면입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신호입니다. 어느 날부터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거나 반대로 너무 깊이 자서 놀라거나 새벽 세 시 오 시 사이에 자꾸 깨거나 꿈이 유난히 선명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왜 요즘 잠이 이상하지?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불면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기운이 재조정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능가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맑아질 때 잠도 함께 정화된다. 꿈은 무의식의 거울이며 그 거울이 닦이고 있을 때 수면은 흔들린다. 동양의학에서도 새벽 세 시 오 시는 폐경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깨는 것은 슬픔과 억울함이 정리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정리가 끝나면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한 육십 대 할머니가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일 년 전부터 갑자기 새벽 세 시면 눈이 떠졌어요. 처음엔 불안했죠. 나이 들어서 그런가 싶었고요. 근데 이상하게 그 시간이 싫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마음이 고요했어요. 그렇게 여섯 개월쯤 지났을 때 오랫동안 연락 없던 딸이 먼저 전화했어요. 엄마, 미안했어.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삼십 년 묵은 응어리가 풀렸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그 새벽 시간들이 저를 준비시켰던 것 같아요. 복을 받을 수 있게. 잠의 변화는 단순히 생리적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내면이 대청소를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 해야 할 것. 만약 요즘 잠이 이상하다면 억지로 다시 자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조용히 일어나 앉아보세요. 그리고 호흡에 집중하세요. 들숨에 감사합니다. 날숨에 편안합니다라고 속으로 말해보세요. 단 오 분이면 됩니다. 이 시간은 하늘이 당신에게 준 선물입니다. 세상이 가장 조용한 시간, 당신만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잠이 정리되면 삶도 정리됩니다. 그리고 그 정리된 자리에 복이 들어옵니다. 두 번째 징조, 식욕이 변한다. 복이 다가오면 먹는 것에 대한 욕구가 달라집니다. 이것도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신호입니다. 갑자기 고기나 기름진 음식이 싫어지고 담백한 음식이 당기거나 식사량이 줄어드는데 배고프지 않거나 물을 자주 마시게 되거나 특정 음식에 대한 집착이 사라지는 경험을 합니다. 나이 들어서 입맛이 변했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이 더 가볍고 맑은 에너지를 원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중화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이 탐욕을 버릴 때 입도 욕심을 내려놓는다. 적게 먹고 맑게 먹는 자에게 복은 가볍게 다가온다. 실제로 복을 받은 사람들을 보면 복이 오기 전 식습관이 크게 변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과식하던 사람이 소식하게 되고 자극적인 음식을 찾던 사람이 담백한 맛을 선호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몸이 가벼워져야 마음도 가벼워지고 마음이 가벼워져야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오십 대 남성분의 이야기입니다. 사십 대 내내 고기만 찾았어요. 회식 때마다 삼겹살, 소주. 그게 제 낙이었죠. 근데 오십 넘어서부터 갑자기 고기가 부담스럽더라고요. 처음엔 몸이 안 좋은가 걱정했어요. 병원도 갔는데 이상 없대요. 그냥 입맛이 변한 거라고. 그렇게 일 년쯤 채식 위주로 먹었더니 몸도 가벼워지고 머리도 맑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이십 년 만에 승진 제안이 왔어요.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연결된 것 같았어요. 동양 철학에서는 입이 맑으면 마음이 맑고 마음이 맑으면 복이 온다고 합니다.
식욕의 변화는 단순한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 체계 전체가 상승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 해야 할 것. 만약 요즘 식욕이 변했다면 그 변화를 따라가세요. 억지로 많이 먹지 마세요. 몸이 원하는 만큼만 먹으세요. 그리고 식사 전에 잠깐 멈추세요. 음식을 보며 이 음식이 내 몸이 되고 내 에너지가 된다. 감사합니다라고 속으로 말해보세요. 음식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면 음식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태도가 복을 부릅니다. 세 번째 징조, 말수가 줄어든다. 복이 다가오면 이상하게 말이 줄어듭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예전에는 수다스러웠는데 요즘은 조용해지거나 쓸데없는 말이 줄어들거나 남의 이야기에 끼어들고 싶지 않거나 혼자 있을 때 더 편안하거나 말하기보다 듣는 것이 편해지는 경험을 합니다. 내가 무뎌진 건가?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볼까? 걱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무뎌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깊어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많으면 덕이 새어나간다. 침묵하는 자는 복을 모으고 함부로 말하는 자는 복을 흩뜨린다. 말은 에너지입니다. 우리가 말을 할 때마다 우리의 기운은 밖으로 나갑니다. 쓸데없는 말, 부정적인 말, 남을 비판하는 말을 할 때마다 우리는 복을 잃습니다. 반대로 말을 아끼고 필요한 말만 할 때 우리의 에너지는 안으로 모입니다. 그리고 그 모인 에너지가 복을 끌어당깁니다. 한 칠십 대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젊었을 때는 수다쟁이였어요. 모임만 가면 제가 주인공이었죠. 떠들고 웃기고 그게 제 매력이었어요. 근데 육십 넘어서부터 이상하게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억지로 말하면 피곤하고 그냥 듣는 게 편했어요. 처음엔 친구들이 야, 너 왜 그래? 안 아파? 했는데 저는 아픈 게 아니었어요. 그냥 말할 필요를 못 느낀 거죠. 그렇게 삼 년쯤 지났을 때 오랫동안 연락 없던 아들이 찾아왔어요. 아버지, 그동안 제 말 안 들어주신 거 서운했는데 요즘 보니까 아버지가 진짜 제 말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때 깨달았어요. 내가 말을 줄이니까 비로소 사람들 말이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관계가 좋아졌어요. 말을 줄이는 것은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강해지는 것입니다. 진짜 힘 있는 사람은 말이 적습니다. 이럴 때 해야 할 것. 만약 요즘 말수가 줄었다면 그것을 받아들이세요.
억지로 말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하루에 한 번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지세요. 삼십 분이면 됩니다. 말 없이 그냥 호흡하고 생각하고 느끼세요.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은 당신의 진짜 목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가 당신을 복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네 번째 징조, 과거가 자꾸 떠오른다. 복이 오기 전 이상하게 과거가 자꾸 떠오릅니다. 이것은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십 년 전, 이십 년 전의 일들이 생생하게 떠오르거나 오래전에 헤어진 사람이 생각나거나 후회되는 선택들이 자꾸 마음에 걸리거나 밤에 잠들기 전 과거가 영화처럼 지나가는 경험을 합니다. 왜 자꾸 과거만 생각하지? 나 늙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늙어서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마음이 과거를 정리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대반열 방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청산하지 않으면 미래도 막힌다. 복은 과거와 화해한 자에게 온다. 복이 들어오려면 마음속에 쌓인 미련, 후회, 원망을 먼저 비워야 합니다. 그래서 복이 오기 전 우리의 무의식은 과거를 하나씩 꺼내서 보여줍니다. 이것 아직 정리 안 됐어. 이것도 풀어야 해. 이 사람에게 용서해야 해. 이렇게 무의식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한 사십 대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세 개월 동안 매일 밤 과거가 떠올랐어요. 이십 년 전 헤어진 남자친구, 십오 년 전 싸우고 이 년 끊은 친구, 십 년 전 그만둔 직장. 다 떠올랐어요. 처음엔 미칠 것 같았어요. 왜 자꾸 이런 생각이 나지? 나 우울증인가? 병원도 갔어요. 근데 상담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지금 당신 마음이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막지 마시고 그냥 느끼세요. 그래서 매일 밤 과거를 떠올리면서 일기를 썼어요. 그 사람들에게 하지 못한 말, 내가 후회하는 것들 다 썼어요. 세 개월 후 신기하게도 더 이상 과거가 떠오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직후에 좋은 사람을 만났어요. 지금 남편이에요. 나중에 생각해보니 과거를 정리하지 않았다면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일 수 없었을 거예요. 과거가 떠오르는 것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과거에서 자유로워질 기회입니다. 이럴 때 해야 할 것. 만약 요즘 과거가 자꾸 떠오른다면 피하지 마세요. 대신 직면하세요. 종이에 써보세요. 내가 후회하는 것, 용서하고 싶은 사람, 놓아주고 싶은 기억. 다 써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써보세요. 나는 과거를 용서합니다. 나는 나를 용서합니다. 이제 나는 자유롭습니다. 이 글을 쓰고 나서 그 종이를 태우거나 찢어버리세요. 상징적으로 과거를 놓아주는 것입니다. 과거와 화해할 때 미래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미래에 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징조, 작은 것에 감동한다. 복이 오기 직전 가장 확실한 신호는 이것입니다. 작은 것에 감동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침 햇살이 예뻐 보이거나, 밥 한 끼가 감사하게 느껴지거나, 길에서 마주친 강아지에게 미소 짓거나, 누군가의 작은 친절에 눈물이 날 것 같거나, 그래도 괜찮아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 경험을 합니다. 나 왜 이렇게 감성적이지? 나이 들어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감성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깨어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화엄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송이 꽃에서 우주를 보는 자, 한 방울 이슬에서 생명을 느끼는 자에게 복은 이미 와 있다. 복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복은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이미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닫혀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열리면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숨 쉬는 것, 걷는 것, 보는 것, 듣는 것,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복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복 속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팔십 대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칠십 넘어서부터 이상하게 자꾸 눈물이 났어요. 슬퍼서가 아니라 감사해서요. 아침에 눈 뜨면 오늘도 살아있네. 감사하다. 밥 먹으면 이 밥이 얼마나 귀한 건데. 감사하다. 손주 얼굴 보면 이 아이를 볼 수 있다니. 감사하다. 가족들이 걱정했어요. 할머니 왜 자꾸 우세요? 근데 저는 행복해서 운 거예요. 그렇게 몇 년을 살았더니 신기한 일이 생겼어요. 별로 가진 것도 없는데 마음이 부자가 된 거예요. 아무것도 부러운 게 없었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자꾸 오더라고요. 할머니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그때 깨달았어요. 복은 받는 게 아니라 되는 거구나. 작은 것에 감동하는 것은 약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삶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해야 할 것. 만약 요즘 작은 것에 감동한다면 그 감동을 표현하세요. 숨기지 마세요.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오늘 하루 중 감사한 일 세 가지만 적으세요. 따뜻한 국을 먹었다. 길에서 누군가 미소 지어줬다. 아침 햇살이 예뻤다. 이런 작은 것들이면 됩니다. 이십일 일만 계속하면 당신의 뇌는 감사를 습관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감사가 습관이 되면 복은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결론, 복은 이미 당신 곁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복이 오기 직전 나타나는 다섯 가지 징조를 살펴보았습니다. 잠이 달라진다. 식욕이 변한다. 말수가 줄어든다. 과거가 자꾸 떠오른다. 작은 것에 감동한다. 이 중에서 당신은 몇 가지를 경험하고 있나요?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신은 이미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 가지 이상이라면 복은 곧 도착할 것입니다. 다섯 가지 모두라면 복은 이미 당신 곁에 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복은 준비된 마음에 꽃핀다. 그리고 그 마음은 고요함, 감사, 용서로 만들어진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것. 오늘부터 단 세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첫째, 고요함을 연습하세요. 하루 십 분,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냥 호흡하고 느끼고 존재하세요. 둘째, 감사를 표현하세요. 매일 잠들기 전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리세요. 작은 것일수록 좋습니다. 셋째, 용서를 실천하세요. 당신을 아프게 한 사람, 당신이 아프게 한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용서하세요. 이 세 가지를 이십일 일만 계속하면 당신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복은 노력하는 사람을 절대 외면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이야기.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복은 언제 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복은 이미 와 있다. 다만 네가 보지 못할 뿐이다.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습니까? 마음의 눈을 떠라. 그러면 보인다. 마음의 눈은 어떻게 뜹니까? 고요히 앉아라. 감사하라. 용서하라. 그러면 저절로 떠진다.
당신에게 전하는 메시지. 지금 이 순간에도 복은 당신 곁에 있습니다. 당신이 숨쉬는 이 순간, 이 글을 읽는 이 순간, 살아있는 이 순간, 그 자체가 이미 복입니다. 복은 미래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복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뿐입니다. 오늘부터 알아차리세요. 당신은 이미 복받은 사람입니다. 댓글로 함께 나눠요. 혹시 이 다섯 가지 징조 중 당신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이 있나요? 과거에 이런 신호들을 경험한 후 실제로 좋은 일이 생긴 적이 있나요? 당신만의 복의 신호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복이 필요한 주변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큰 복이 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하루하루가 복으로 가득하길, 당신의 마음이 고요와 평화로 채워지길, 당신의 삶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